최진기의 생존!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부터 최진기의 생존 경제를 진행하게 될 최진기입니다. 아, 이게 처음에 멘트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너무나 뜨거운 반응을 보내주셔서 정말로 감사하고요. 제가 이 이름이 생존 경제로 붙여진 건 여러분이 금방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 현 시기에 우리는 목표가 이제 더 이상 얼마나 내가 많은 부를 창출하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 어려운 경제에 살아남을 것인가. 그 살아남은 방법, 여러분 저와 함께 제가 여러분 같이 고민하고 우리 같이 한번 해결해 봅시다. 그래서 제가 정말 제가 아는 모든 지식과 모든 열정을 동원해서 제가 혼을 바쳐서 우리 앞으로 진행되는 삼십 강에 우리가 이 어려운 경제 시기를 어떻게 돌파할 것인지 정말 혼을 바쳐서 우리 한번 같이 케이비에스와 함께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먼저 이 얘기부터 해볼게요. 자, 이 제목이 굉장히 선정적인데 재테크 이렇게 하면 망한다가 아니라 이미 우리 망했죠. 제가 오랜만에 여러분 고등학교 동창회를 나갔었습니다. 사실 제가 동, 굉장히 개인적으로 경제적으로 어려웠던 시절이 어려 많았기 때문에 동창회 같은데 얼굴 못 비쳤거든요. 동창회 나가려면 좀 이렇게 좀, 좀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동창회를 딱 나갔는데 깜짝 놀랐어요. 왜? 제가 이제 친구들이 나름대로 이제 사회 안에서 이렇게 어느 정도 하면서 아주 굉장히 정력적으로 자기 일을 펼 나가거든요. 그래서 뭐 회사의 대리 과장이고 뭐 부장이고 그 다음에 뭐 자영업을 하고 이 멋진 친구들이 모여서 얘기하는 게 딱 하나입니다. 아파트. 아파트 얘기 사십오 분 하고 한 시간 중에 나머지 십 분 펀드 얘기하고 나머지 오 분 사교육 얘기합니다. 그리고 끝납니다. 그 모임이. 사십오 분 동안 부동산 얘기를 하는 거야. 아, 그 순간 제가 가지고 있던 이론, 이론을 떠나서 그 순간 느꼈죠. 야, 이젠 정말 거품이구나. 펀드 얘기 십 분 동안, 야, 오 년 전엔 펀드가 뭔지도 몰랐던 친구가, 오 년 전, 십 년 전에 야, 펀드 매니저 하면 그 직업이 뭔지도 몰랐던 친구가 펀드 열풍에 들어갔을 때, 아, 이젠 거품이구나. 이제는 우리가 드디어 부동산과 펀드를 처분할 때구나. 어떤 대단한 이론이 아니라 경제 현실이라는 거죠. 우리가 이제 그런 거에 또 당해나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 여러분, 우리가 무죄로 남는 건 자산 버블의 시대는 끝나갔다. 그럼 우리가 어떤 모습을 가지고 현재까지 와서 우리가 어떻게 재테크를 했는가? 왜? 오늘 처음인 첫 오프닝이잖아요. 그래서 한번 이전까지 우리가 있었던 한국 경제와 우리가 참여해서 우리가 실패했던 걸 총체적으로 한번 분석해 보자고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하나하나씩 그 분석에 대한 대안들을 우리가 잡아나가는 시간으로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미국에 굉장히 재밌는 게 하나 있었습니다. 대출인데요. 이 대출 이름이 이천육 년, 이천칠 년에 엄청 히트쳤던 대출 이름입니다. 대출 이름이 닌자 론이에요. 그럼 닌자는 여러분 일본에도 슉슉슉 날아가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 닌자가 아니라 이 닌자가 왜 닌자 론일까요? 이게 여러분 이천육 년, 이천칠 년에요. 미국에 우리 슬럼가 있잖아요. 우리 뭐 브루클린이라든가 뭐 할렘이라든가 이런 슬럼가들의 흑인들을 쫓아다니면서 대출해줬던 겁니다. 왜 닌자냐면요. 엔아이는 뭐의 약자일까요? 보여드릴까요? 그렇죠. No income이에요.
오케이? 소득이 없어도. 두 번째는 뭐가 돼야 될까요? 그렇죠. 두 번째는 no job, no job입니다. 자, 세 번째는 뭐가 돼야 되겠어요? No asset. 즉, 여러분, 소득도 없고 직업도 없고 자산이 없어도 대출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요새 맨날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도 한번 흉내내 볼까요? 이거 수염 그린다면 뭐라 해야 돼요? 아무것도 묻고 따지지도 않고 이순재 씨님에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똑같은 거예요. 미국 같은 커다란 경제 규모가 일 년에 사 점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성장합니다. 어떻게 가능한 겁니까? 신흥공업국도 하기 어려운 오 퍼센트, 육 퍼센트의 성장을 미국이란 경제 규모가 해나가면 그건 누가 뭐라 그래도 거품으로 보셔야죠. 경제는 어렵지 않습니다. 저랑 앞으로 가실 텐데요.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우리는 어땠을까요? 우린 조금 다른 측면이 있었습니다. 왜? 우리나라는요. 미국의 사례가 갔음에도 불구하고 막판에 노무현 정권 마지막이었었죠. 이때 여러분 나름대로 디티아이나 엘티브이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총부채 상환 비율이라든가 그 사람의 소득을 보면서 규제를 갖다가 나름대로 했었어요. 상당히 요구했던 조치가 그나마 현실에 버틸 수 있는 어느 정도의 버팀목이 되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요거에만 여러분 주목하시면 안 돼요. 제가 여러분 제목을 굉장히 재밌게 써놨는데 우리는 달랐지만 그러나 같다. 같다라는 얘기는 뭐냐면요. 우리는 대출 규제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맨날 얘기하는 건 뭐가 됐습니까? 야, 우리 미국처럼 그렇게 대출 안 해줬어. 우리 닌자 대출 없었어. 우리 나름대로 그 사람 소득도 봤었고 총 부채 상환 비율도 보고 나름대로 했었다라고 하지만 우리가 간과하는 게 있죠. 뭐냐? 우린처럼 뭐 제이 금융권은 뺍시다. 우리가 주택이 있으면요. 제일 금융권에서 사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담보해줬습니다. 근데 그것만 뺐은 건 아니죠. 제이 금융권도 들어가 있다고요. 근데 우리 제이 금융권은 빼더라도 우리가 기본적으로 남은 건 이것만 딱 바라보시면 돼요. 은행권의 총대출이 여러분 천삼백 조쯤 됩니다. 엄청나게 굉장히 큰 규모죠. 천삼백 조. 우리나라 일 년 지디피가 한 구백 조 정도가 되니까 그걸 뛰어넘는 대출이 은행에서 이루어졌는데 그중에서 총 가계대출이 몇 조냐? 칠백칠십오 조입니다. 어, 원래는 정상적으로는 기업이 대출을 더 많이 해야죠. 우리 모든 고등학교 교과서에 보면요. 대출의 주체는 기업으로 나옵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여러분 저축의 주체로 누가 나와요? 가계가 나오죠. 근데 우린 그러지 않았습니다. 가계 대출이 칠백칠십오 원이고요. 그중에서 부동산 대출이 여러분 몇 조? 사백십 조입니다. 근데 그 결과는 뭐가 됐을까요? 그 결과가 바로 이걸로 나오는 거죠. 왜? 여러분 한번 가봅니다. 한국 가계가 여러분 제일 큰 문제가 뭐였느냐? 예대율이 백사십 퍼센트대요. 예대율이란 뭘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은행이 백억을 갖다가 예금이 있는데 그중에서 오십억을 빌려주면 예대율이 오십 퍼센트가 나오겠죠. 이해가시겠죠? 반면에 은행이 백억을 예금을 받아서 구십 퍼센트를 빌려주면 예대율이 몇 프로가 되겠습니까? 구십 퍼센트가 되겠죠. 그러면 예대율이 백 퍼센트가 넘는 게 정상이에요? 백 퍼센트가 안 되는 게 정상이에요? 어느 게 정상이에요? 아무 생각 없으세요? 자, 제대로 드셔야죠. 다시 한번 은행이 백억을 받아서 구십, 백억 넘게 대출해주면 정상이에요? 비정상이에요? 그럼 당연한 거죠. 그럼 우리가 예대율이 백사십 퍼센트다라는 건 은행이 얼마를 갖다가 예금을 받았으면 백억을 예금을 받았으면 얼마를 빌려줬다? 백사십억을 빌려줬다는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 너무 재밌죠? 정상이에요? 비정상이에요? 비정상이죠. 그러면 나머지 사십억은 은행이 어디 뭐 했겠어요?
똑같은 거예요. 은행이 백억 예금 받아서 백사십억 대출해 주는 건 불가능하죠. 나머지 사십억은 뭐 해왔겠어요? 대출해왔겠죠. 간단한 거 아겠습니까? 그럼 그 대출하기 위해서 은행이 뭐를 발행했겠습니까? 은행이라는 회사채, 은행채를 발행했어요. 은행도 또 바깥에서 빌려왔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나라, 우리나라 맨날 뭐라 그래요 지금? 우리 외국, 우리나라는 맨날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우리 항상 뭐가 돼요? 아이엠에프 터지기 전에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금융위기 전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러다 막상 터지면 울며 짜는 게 우리 스타일 아닙니까? 우리가 여러분 뭐래요? 우리나라 금융기관 다 괜찮다고 그랬지만 세계 금융기관은 그렇지 않다고 그러잖아요. 세계 금융기관에서 맨날 위기다, 위기다, 위기다 그러지 않습니까? 왜? 한국 금융기관 이것만 보면 나오는 거예요. 예대율이 백사십 퍼센트라는 거죠. 만만치 않다라는 거예요. 원래는 한 팔십구 퍼센트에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수준 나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들이 전부 다 뭐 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까? 이 워킹이 뭐냐? 제가 왜 지금 뭐 하면서 재테크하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나라 재테크를 해서 은행은 대출을 굉장히 많이 해줬다는 거예요. 누구한테 해줬다? 가계한테 해줬다는 거죠. 그러면 그 가계가 대출받는 돈으로 다 뭐 샀다? 부동산 사고 펀드 샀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네 지난날의 여러분 습관이었어요. 성공하는 일곱 가지 사람들의 습관. 어떻게 하면 주식을 한 방 더 먹을까? 뒤로 가보죠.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는 투자 방법을 사실 재테크는 궁극적으로는 두 가지밖에 몰랐습니다. 우리가 반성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 우리가 이제는 정말 생존 경제, 아주 쉽게 말하겠습니다. 이제는 생존하기 위해선 주식과 부동산을 벗어나지 않은 거예요. 정확하게는 펀드와 부동산을 벗어나지 않은 겁니다. 펀드와 부동산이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펀드와 부동산도 투자의 하나에 불과하다는 걸 한번 느껴보자. 그게 안 되면요, 우리 생존 못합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부동산 투자 볼까요? 총 가계부채가 이백, 몇요? 공공 년에 이백육십칠조 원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칠 년 만에 육백삼십조. 거의 두 배 반에서 세 배가 늘었습니다. 엄청나죠, 여러분? 이게 말이 그렇지 육백삼십조라는 돈을 갖다가 가계가 부채로 갖고 있어요. 육백삼십조. 그러면 한 사람당 천만 원이 넘는 돈을 부채로 갖고 있다는 뜻이에요. 우리 인구가 몇 명이 되겠습니까? 사천만 명, 오천만 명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우리 친구도 앉아 계시지만 천만 원 이상 빚을 지신 거예요. 뭐 하느라고? 부동산 사느라고. 더 재밌는 건 금융부채가 있는 가구 수가요, 이천 년엔 사십칠 퍼센트인데 이천칠 년 팔십삼 퍼센트. 즉 모든 가구가 다 금융부채가 있어요. 이제. 여러분 오래전이 아니에요. 이천 년 십 년도 전입니다. 여러분 십 년 전, 팔 년, 구 년 전만 하더라도 두 명 있으면 한 명만 빚을 지고 있었는데 지금은 다 빚지고 있다는 거예요. 다 천만 원씩은 빚지고 있다는 거예요, 한 사람이. 그럼 가구당 다 몇 천만 원씩 안에 부동산 담보대출의 빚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상태에서 만약에요, 하이퍼인플레이션 와갖고 물가 연락이 오르는데 금리 연락이 오르면 어떡할래요? 오케이? 반드시 그런다는 게 아니라 우리는 경제라는 건요, 항상 안전하게 가야죠. 안전하게. 리스크를 taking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경제라는 건 아주 쉽게 이야기하면 여러분 이거요. 빵원 가질래, 일억 가질래. 이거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돼요. 이것도 확률이 오십 퍼센트고요. 이것도 확률이 오십 퍼센트입니다. 아니야, 그냥 너 오천만 원 가질래. 이건 확률이 몇 프로예요? 백 퍼센트죠. 자, 여러분 어느 걸 선택해야 돼요? A를 선택하는 거예요? B를 선택하는 거예요? B를 선택하는 게 합리적인 거예요.
이게 설령 오천만 원이 아니라 사천만 원이에요. 어느 거 선택할래요? 그래도 B를 선택하는 겁니다. 왜? 이거는 어? 영 원 아니면 일억이면 얼마예요? 오천만 원이죠. 그죠? 하지만 우린 이걸 선택해야 돼요. 맞잖아요. 어, 이렇게 생각해보죠. 지금 죽을래? 천년 살래? 아니면 그냥 남은 인생 오십 년 살래? 어느 거 선택하실래요? 지금 죽을 확률도 오십 퍼센트, 천년 살 확률도 오십 퍼센트. 목숨 걸고 한번 배팅해볼까요? 오케이, 버러지 같은 인생 살아 뭐해. 천년 한번 굵게 묻어보자. 아니잖아요, 여러분. 경쟁 그런 거예요, 여러분. 안정화되고 되고 우리의 삶을 갖다 생존한다라는 건 바로 이걸 선택하자는 거죠. 무모하게 이게 가는 게 아니라 이게 설령 삼천만 원이라도 이거 선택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영원 줄래 십억 벌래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게 아니라 이걸로 가야 된다. 이게 생존경제 시대죠. 옛날엔 여러분 이게 멋있어 보였어요. 왜? 옛날엔 이게 확률이 십 퍼센트고요. 이게 구십 퍼센트였거든요. 이거 뭐, 이거 뭐, 이거, 이거 뭐 안 오고 이거 오면 <laughs> 소리 들었습니다. 지금 그렇지가 않죠. 그래서 여러분 한번 바로 보시면 알겠지만 누구든지 전부 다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부동산 구입 자금을 위해서 대출을 증가시켰습니다. 근데 이십 대 후반부터 시작해서 삼십 대, 사십 대 친구들이 뭘 했느냐? 묻지마 주식 투자했잖아요. 왜? 부동산도 답답한 거예요. 바로바로 현금화가 안 되니까. 펀드 열풍이 불어닥쳤습니다. 모 회사의 모 펀드가 최고 히트 쳤죠. 제가 특정 회사는 지목할 수 없지만 모 회사의 모 펀드가 중국으로 몰빵 때릴 때예요. 그때가. 거기에 우리 묻지도 말고 안, 묻지도 아무것도 묻고 따지지도 않고 거기다 돈 다 집어넣었죠. 그리고 지금 소송하잖아요. 얼마나 바보 같은 거예요. 정말 바보 같은 겁니다, 여러분. 그걸 우리가 언제 나중에 여러분 또 까먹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 왜? 우리가 지금 앞으로 지금 지난 일을 반, 지난 일을 갖다 따무지고 뭐 하자는 게 아니라 지난 걸 정확하게 한번 딱 정리하고 하자는 거예요. 우리 앞으로 이 강의 삼십 회 가는 동안에 지난 동안 우리가 뭐를 잘못해서 왜 현재 생존 경제라고 불릴 정도의 위기에 닥쳤느냐를 갖다 반성해 보자는 거죠. 여러분 언젠간 또 그럴지 모릅니다. 이런 식의 방식이 이루어지지 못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야, 부동산도 느린 거예요. 답답한 거예요. 펀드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웃긴 게 전체 금융자산 중 주식 및 펀드 비중이 금융자산 중에서 여러분 미국이 이십구 퍼센트, 미국은 그래서 박살난 거예요. 미국이 세계에서 제일 높은 국가예요, 이게. 왜? 미국은 일찌감치 펀드 문화가 발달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조지 소로스 유명하죠? 걔네들은 당연히 굉장히 높은 사회였어요. 일본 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우리가 겁도 없이 이십사 점 사 퍼센트였어요. 그럼 우리가 금융자산이 가지고 있으면, 내가 금융자산을 백 원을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였습니까? 내가 총 자산이 백 원이 있으면 팔십삼 원이 부동산에 있는 나라예요. 이제 좀 꺼져서 부동산 가격이 떨어져서 그거보다 줄어들지 모르지만 전성기 때 내가 백 원이 있으면 팔십삼 원을 부동산에 집어넣습니다. 세계 평균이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입니다. 세계 평균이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당연히 부동산은 거부죠. 앞으로요? 앞으로도 그렇습니다.
지금 여러분 강남에서 땅 사실 자신 있으세요? 다시 올릴 것 같으니까? 지금 시티은행 주식 살 자신 있습니까? 시티은행 주식이 회복되고 있어요? 오십 달러 하던 게 일 달러 됐어요. 그러다 이 달러 됐습니다. 시티은행 주식 두 배 뛰었어요. 행복합니까? 까먹은 사십팔 불은 어떡하고? 사십팔 불까지나 사십구 불까지나 달라요? 아니죠. 환상에 잡히시면 안 됩니다. 환상에 잡히시면 안 돼요. 지금 여러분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우리 국민 스스로가 정신 바짝 차리시고 우리가 여러분 자기 것 만들어 나가셔야 됩니다. 우리 여러분 내가 말씀드렸지만 백 원이란 재산이 있으면 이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팔십삼 원을 부동산에 넣었어요. 그리고 남은 십칠 원 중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또 펀드에 집어넣었어요. 이게 대한민국입니다. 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자산 비율은 총자산의 팔십삼 퍼센트를 부동산 대 실물에 넣고요. 금융자산은 여러분 십칠 퍼센트인데 그중에서 이십오 퍼센트가 펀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대한민국 뭐였냐면요. 가계는 부동산과 주식 등 고위험성 자산이지 않습니까? 여기에 구십 퍼센트를 투입했어요. 여기 써놨잖아요. 그래서 대한민국은 용감했어요. 우린. 우린 용감했습니다. 여러분 아이엠에프랑 지금 위기랑 좀 다른 점이 있어요. 근데 뭐냐면은 이게 그 아이엠에프 이후에 한국 사회가 굉장히 많이 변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아이엠에프랑 요번 위기랑 뭐 여러 가지 측면이 다르죠. 물론 아이엠에프보단 여기는 뭐 금융위기가 나왔고 아이엠에프는 뭐 그러지 않았는데 지금 전 세계적 위기인데 제가 봤을 때 차이점 뭐냐면요. 아이엠에프 때는 가난한 사람만 많습니다. 냉철하게. 아이엠에프를 통해서 아이엠에프에 들어오면서 여러분 부익부 부익비가 굉장히 심해졌죠. 아이엠에프가 터지면서 금리가 확 치솟아 올랐습니다. 금융소득자의 여러분 기반이 훨씬 두터워졌습니다. 아이엠에프로 떨어지면서 중산층이 붕괴됐어요. 근데 요번 위기는 부자들도 예외 없이 맞아요. 대한민국 디스카운트입니다. 그죠? 우리 대한민국 여러분 아주 냉철하게 얘기해볼까요? 제가 여러분 강의를 뭐 제가 여러 군데 이제 다니면은 우리 학부모님도 간단하게 만납니다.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분당에 계신 학부모님이다. 분당에 계신 분들 여러분 한번 냉철하게 한번 얘기해볼까요? 분당에 계신 분들이 여러분 얼마나 어려워졌느냐. 정말 개인적으로 너무 아까워요. 왜? 이제 해외 유학은 끝났습니다. 해외 유학이 왜 끝났겠어요? 미국으로 유학 간다고요? 여러분 앞으로는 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미국 유학 걱정 많이 안 하셔도 됩니다. 왜? 환율이 일 달러 구백 원일 때랑 지금 여러분 떨어졌지만 일 달러 천사백 원일 때죠. 여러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미국 주립대학교 일 년 등록금이 얼마입니까? 미국 주립대 일 년 등록금이 얼마인 것 같아요? 이만 불입니다. 이만 불. 주립대학이. 근데 그것도 물론 그 주립에서 자란 애들이 이만 불이에요. 외국 사람 들어오면 더 받습니다. 미국 사립대 오만 불입니다. 오만 불. 그럼 오만 불이면 옛날엔 얼마였어요? 사천오백만 원이었어요. 지금 얼마입니까? 칠천만 원입니다. 여러분 유학 쉽지 않아요. 등록금만 칠천만 원을 내야 됩니다.
여러분 이것만 됐으면 될까요? 아니죠. 왜? 제가 말씀드리지만 예전에 이런 유학 보내던 사람들이 여러분 우리나라 잘 사는 사람만 유학 보낸 거 아닙니다. 우리 중산층 유학 다 보냈어요. 왜? 한국 교육 불신하니까. 한국 사교육에 맡겨야 되니까. 야 차라리 사교육 보내느니 외국 유학 보내자. 나름대로 일리 있는 행동입니다. 합리적인 행동이죠. 야 사교육하고 공교육 연락해봐. 영어 한마디 제대로 못하잖아. 나름대로 합리적 행동하셨습니다. 앞으로 어렵다니까요. 왜? 강남에 계신 분들이 여러분 총 자산이 어떻게 됐겠어요? 부동산에 여러분 분당이나 삼십 평짜리 아파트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한참 좋을 때 한 팔억 정도 나갔죠. 일반적으로 평균 내겠습니다. 더 비싼 아파트도 있지만. 그럼 그분이 여러분 나머지 뭐 가지고 있었어요? 펀드에 한 일억쯤 가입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그분들 자동차니 기타 예금 다 합쳐서 일억 있었어요. 여러분 이 정도면 나름대로 상당한 중산층이었습니다. 재산 중에. 맞죠? 제 말 틀립니까? 이것도 여러분 굉장히 괜찮은 중산층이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거 얼마 됐어요? 팔억 중에서 자기 돈 다 팔억 받은 사람 어디 있습니까? 이 중에서 사억은 뭐예요? 대출이죠. 말하면 뭐 하겠습니까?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중산층이다. 아주 간단하지 않습니까? 일반적으로 중산층이다. 그러면 급여 수준은 사백에서 오백 정도 받았겠죠. 나쁜 거 아닙니다, 여러분. 연봉 일억이라 봤자 여러분 어떻게 돼요? 한 달 내봤자 팔백만 원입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 세금 어떻게 되겠어요? 이십오 퍼센트 내지 않습니까? 그럼 육백만 원이에요. 한 달 육백만 원 받는 거예요. 연봉 일억이 쉽습니까? 대단한 중산층이에요, 나름대로. 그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중산층 하면 소득으로 치면 칠천, 팔천이죠. 그럼 여러분 한 달에 사백, 오백 버시는 분이에요. 그분들이 여러분 저금을 했습니다. 여러분 총 자산은 어떻게 됐어요? 한 달 월급의 백 배 잡아봅시다. 일반적으로 소득 계산할 때 그렇게 하니까. 자, 여러분 보세요. 이분 재산이 얼마였던 거예요? 여기 일억, 여기 일억, 여기 사억, 육억 정도 있었습니다. 자본이 육억이고 총 자산은 십억 정도 있었죠. 여러분 부동산 어떻게 됐어요? 반토막 났죠? 오억 됐습니다. 그럼 여러분 남은 거 몇 억밖에 없어요? 일억밖에 없어요. 이거 뭐가 됐어요? 오천만 원 됐습니다. 남은 거 오천밖에 없습니다. 이건 그대로 남았다고 쳐봅시다. 전에는 얼마요? 육억 자산가가 이억 오천 자산가가 됐습니다. 우리 일상에서 흔히 있는 경우예요. 근데 이억 오천을 자산, 자산가가 일 년에 오만 불 하는 등록금을 갖다 바치면서 자식을 유학 보낸다고요? 불가능해졌어요. 대한민국 어려워졌습니다. 우리 가난해졌습니다. 인정하고 출발하셔야 돼요. 그 인정 안 하고 출발하는 거. 내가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수도 없이 볼 수 있는 거예요. 가장 평균적으로 육억을 가진 자산가가 이억 오천대로 갔습니다. 근데 미국의 등록금은요, 사천오백만 원에서 칠천만 원이 됐습니다. 내가 재산이 십억 정도 있어요. 근데 일 년에 걔 등록금 사천오백만 원 들어갑니다. 에이, 한번 보내지. 가능하죠. 내가 재산이 이억 오천 있는데 일 년에 등록금이 칠천만 원이에요. 일억 들어갑니다. 보내지? 불가능하죠. 왜 우리가 그걸 당했습니까? 방금 봤죠? 자산 버블의 시대에 우린 너무나 용감했던 겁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제가 여러분 앞으로 삼십 강 동안 보여드릴 건 이걸 보여드리고 싶은 거예요. 앞으로 경제가 어떻게 갔을 때 우리가 우리의 자산을 어떻게 지키고 내가 어떻게 생존해 나갈 것인가. 그걸 여러분과 같이 한번 고민해보고 싶습니다. 미국의 금융위기의 파장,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거 알아나가는 거, 그건 여러분 고도의 금융 전문가들에게 맡깁시다. 대한민국에도 훌륭한 사람들 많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들이 많은 것이라 그 사람들의 목소리를 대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여러분과 함께 고민해보고 싶습니다. 그 장을 우리가 앞으로 삼십 강 동안 만들어보죠. 자, 한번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시면요. 우리 난 그래도 죽어도 재테크를 하고 싶어. 난 재테크 안 하면 못하겠어. 여러분 사실 재테크란 말 자체가 사실은 이게 좋은 표현이지 불로소득이거든요. 소득은 딱 두 가지가 있는 겁니다. 노동소득과 불로소득이 있는 거죠. 재테크는 딱 까놓고 얘기하면 불로소득이에요. 어떤 사회도 건전한 사회는 불로소득보다 노동소득이 많은 사회가 건전한 사회라는 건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그죠? 불로소득이 많은 사회는 거품일 수밖에 없고 불로소득이 많은 사회라는 건 실질적으로 뭐가 돼야 되겠어요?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모든 재테크를 부정하진 않겠죠. 여러분 우리가 앞으로는 가장 기본적으로 최소한 우리는 이제까지 재테크하면 두 개밖에 모르고 살았어요. 부동산 펀드, 부동산 펀드. 한마디로 부동산 주식이죠. 오케이? 그죠? 부동산 재벌하든가 주식으로 쪽박자든가 뭐 이런 식의 논, 담론 구조가 형성됐습니다. 이제는 아니라는 거죠. 우리 재테크라면요. 이제는 좀 여유롭게 여러 가지가 있다고 생각합시다. 여러분 기본적으로 재테크하는 투자할 곳은 다섯 군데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우린 두 가지만 생각했지만 뭐도 있는 겁니까? 부동산도 있으면요. 그 다음 뭐도 있습니까? 여러분 주식도 있죠. 그럼 여러분 채권도 있어요. 채권 시장이 주식시장보다 더 큽니다. 물론 지금 채권 사자는 얘기 아니에요. 근데 앞으로 어쨌든 대한민국 정부가 백조의 추경 예산을 갖다가 백조만 치면 여러분 뭐 하겠다 그럽니까? 풀겠다 그러죠? 그 백조 하면서 여러분 뭐 해야 돼요? 국채 발행하겠다 그러지 않습니까? 국채 쏟아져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럼 이제 앞으로 그런 얘기를 이해해보자고요. 국채가 쏟아져 나오면 회사채 가격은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이 이제 이해 안 가실 경우 이제 앞으로 같이 공부해보자는 거예요. 그럼 회사채가 안정된 회사들도 어 국채 때문에 금리가 올라가면 쉽게 얘기하면 우리는 많은 이득을 회사채 사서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도 있단 말입니다. 알아나가자는 거예요. 옛날처럼 어 옆집 아줌마가 저 강남 무슨 아파트 뭘 타워 필, 필리스 샀는데 오천만 원 주고 샀는데 일억이 됐대. 어 나도 사자가 아니라 이제 그 시대 끝내자는 거예요. 전화 받고서 무슨 종목이 좋대 정말? 이러지 말자는 거예요. 야, 걔 증권에서 짬밥 걸고 뭐 하는데 어, 야, 야, 이거 비밀통신. 여러분이 그 전화 듣는 순간 저 증권회사 출신입니다. 여러분만 새로이 아는 거예요. 나머지는 이미 다 알고 있는 주식이에요. 오죽 오죽 정보면 여러분한테까지 갔겠습니까? 대단히 죄송합니다만. 그죠? 어떤 정보길래 여러분한테까지 갔겠어요? 죄송합니다만 정말로. 여러분 이미 우리가 부동산 소문 들었을 때 다 먹은 거예요. 그거 쫓아가지 말자라는 거예요. 공부해서 자기 거로 만들어 봅시다 우리. 그래서 우리 다섯 개가 있다니까요. 부동산도 우리 한번 그러면 여러분 우리 부동산도 한번 평가해 봤을 때 정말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자, 부동산 우리 아주 쉽게 하면 수도권 지방 어디를 사야 될지. 만약에 정말 내가 부동산을 사러 간다면 그러면 수도권이냐 지방이냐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인구 분포는 어떻게 가는지 수도권을 가면 강북, 자 우리 수도권 있으면 서울을 가야 될지 경기를 가야 될지 경기를 가면은 여러분 북부로 가야 될지 남부로 가야 될지 그걸 여러분 정말로 우리가 경제학적으로 한번 가보자는 거예요. 제가 부동산 때 한번 보여드릴게요. 큰 차원에서 어떻게 가야 될지. 주식도 하지 말자라는 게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정확히 분석하고 내 재산의 재테크의 일부분으로 만들어 보자는 거야. 그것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물가, 자 하이퍼인플레이션, 물가 확 올라요. 여러분 화폐 가져야 돼, 실물 가져야 됩니까? 고등학생 다 배우는 거야. 물가가 많이 오릅니다. 뭘 가져야 돼요? 당연히 실물 가져야겠죠. 그럼 거꾸로 디플레이션 시대가 와요. 그럼 뭐도 있어야겠어요? 현금 갖고 있어야겠죠. 현금 가지는 가장 좋은 방법 뭐예요? 예금 아닙니까?
돈 아니에요, 돈. 예금도 하나의 재테크 수단으로 생각해보자고요. 왜 그것만 생각합니까? 실물자산. 자, 우리 귀금속 원자재 눈 돌려보자는 거예요. 그죠? 우리 한때 금값이 막 올라갔습니다. 왜 올라갔는지 알아보자는 거예요. 그럼 금값하고 은값 있으면 금은 중에서 뭘 사야 될지, 어떤 비율로 조정해서 사야 될지, 금과 음의 특성은 뭔지 공부해보자는 겁니다. 전문가적 높은 수준이 아니라. 오케이? 경기를 앞서서 왜 구리 가격이 먼저 올라가는지 알아보자는 거예요. 오케이? 원자재 가격은 어떻게 될 건지, 오십 불의 시대 이대로 갈 건지, 다시 경기가 좋아지면 원자재는 얼마일 건지, 우리가 재테크도 여러 가지 있다는 걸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여러분, 우리가 최소한 생존하기 위한, 여러분 제가 개인적으로는 그 정말 대중가, 대중이라는 표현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저 기분 나쁘게 해서 오해하지 마시고 경제신문기사 보더라도 여러분 얼마나 답답합니까? 저도 실제로 증권회사 들어가기 전에 경제, 경제신문 못 읽었습니다. 그게 나쁜 게 아니에요. 저도 못 읽었습니다. 경제신문 읽을 줄 아는 사람보다 못 읽는 사람이 더 많아요. 읽을 수 있는 능력 만들자라는 거예요. 인생 그게 중요하잖아요. 성공한 사람들이 열 가지 습관을 아는 것보다 내가 경제신문 아는 게, 읽을 줄 아는 게 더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나름대로 경제를 파악해서 야, 이걸 가자라는 거야. 더 중요한 거는 당연한 거지만 이제는 진짜 우리 친구들 만나면 이제 슬슬 좀 바뀌어나가는 것 같아요. 이제 부동산 얘기, 펀드 얘기는 쪽팔려서 못하고요. 이제 서로 깨질 땐 얘기 안 하는 거거든. 아, 이런 표현해도 되나? <laughs> 하여튼 여러분 막 먹을 때는 막 서로 떠들다가 그 무용담이 나오잖아요. 제가 근무하는 직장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작년에요, 전부 다 주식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증권회사 전문가인 줄, 뭐, 전문, 나름대로 전문가인데 제가 제, 저를 잘 모르시니까 다들 주식 얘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아, 또 거품이구나. 또 느꼈는데, 지금은 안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뭐가 되는 거냐면, 지금 이제 어떤 얘기를 하냐면, 자기 일 얘기를 합니다. 정말 제일 좋, 좋은 재테크 뭐겠어요. 물론 이건 제가 만들어 드릴 건 아니고, 이건 여러분이 더 잘하시겠지만, 자기 일에 자기가 투자해서 자기를 갖다 더 멋지게, 자기를 갖다 증식시키는 게 최고의 재테크겠죠. 이건 물론 여러분들이 더 앞으로 더 잘해 나가실 거고, 당연히 여러분들이 해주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저는 다만, 이제는 예전과 같은 시대는 끝났다. 그럼 우리는 새로운 시대에 생존하기 위해서는 경제에 대해서 알아나가야 된다. 우리의 과거에 대한 반성부터 출발하자. 우리의 엉터리 재테크는 정말 대세 상승기에는 가능했을지 모르지만 이 엄혹한 시국에서는 자살행위와 다를 바가 없다. 앞으로도 여러분 돈 생기는 거 다 부동산하고 주식 펀드에 묻으실 겁니까? 어? 떨어졌으니까 지금 싸 보여. 다시 또 들어가실 거예요? 물 타실 거예요? 그렇게 가실 수 없잖아요. 경제 우리 함께 알아보고 생존해 나가고 만들어 나갑시다. 저 혼과 열정을 바쳐서 케이비에스와 함께 멋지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비에스가 저한테 이런 기회를 주셨는데 제가 오늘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정말 어렵다고 생각하는 경제들 쉽게 쉽게 풀어나가면서 제 강의, 제 강의라고 해도 되겠죠? 삼십 강 끝났을 때는 어? 그래도 나는 경제에 대해서 조금은 이제는 좀 알 것 같아 라는 평가를 드릴 수 있는 혼을 바친 강의로 여러분과 함께 가겠습니다. 오케이? 가시죠 우리. 렛츠고입니다.